네, 안녕하세요. 김상윤입니다. 어, 포토샵 강좌 내용은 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그 애플 컴퓨터에서 만든 그 iMac G4인데요. 어, 이 iMac G4는 이천이 년에서 이천사 년 팔월까지 어, 생산, 생산했던 제품인데, 이 당시에 어, 십오 인치, 그 다음에 십칠 인치, 어, 이십이 인치 사이즈로 어, 출시를 했었고요. 어, 그 당시에 조너선 아이브의 그 유머가 그 빛을 발한 제품인데요. 어, 당시에는 드물었던 그 엘시디 일체형 피씨로 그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제품입니다. 어, G4는 그 해바라기 꽃에서 그 힌트를 얻은 디자인으로 그 피씨 역사상 가장 단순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었고, 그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 엘시디 스크린은 그 사용자 편의성이 어, 특히나 어, 뛰어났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관절이 있어서 이 관절을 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그 어떤 위치를 제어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처럼 그 둥글고 크고 그 아름다운 컴퓨터는 그 다시 만나보기 어, 힘들 것이라는, 예, 그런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보는 지금, 어, 이 애플 컴퓨터는 어, 되게 단순하죠. 예, 그래서 요거는 아마 작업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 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애플 컴퓨터사의 그 iMac 그 G4를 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아웃라인을 다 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일단 어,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사각형을 어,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어, 이 둥그런 그 거치대는 어차피 그 복사를 해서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정면도부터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측면도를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레이어를 일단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을 뽑아 줄게요. 자, 가이드라인을 뽑아야지만 그 센터 라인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이드라인을 쳐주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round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그 여기에다가 외곽 라인을 그려줄 건데, 제가 먼저 작업을 해보니까 여기 round의 radius를 사십으로 올려주면은 예, 딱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끝에서부터 끝. 네, 그래서 그 round rectangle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네, 그리고 일단은 뒤쪽에 색을 하나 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Alt, 예, Delete 키. 자, 이름을 음, 파트 공일이라고 쓸게요. 네, 그리고 잠시 눈을 꺼주고요. 그 다음에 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요 안쪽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 센터 라인을 좀 찾아볼게요. 자, 측면도 네, 이렇게 스냅을 이용, 이용, 스냅 때문에 이렇게 라인이 걸리는 걸 하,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예, 가운데에다 또 배치를 해주고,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음, 여기는 중간 부분은 한 이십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면서 요때 Alt 키를 눌러야 되겠죠. 네, 그래서 Alt 키를 눌러서 자, 요 그림에 맞춰서 그려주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또 컨트롤 엔터. 자, 색은 또 임시로 하나 넣어야 되겠죠. 자, 또 색을 넣습니다. 네, 또 레이어 눈을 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부분, 네, 여기도 예, 아주 약하게 예, 오 픽셀 정도 줬습니다. Radius를. 네, 그래서 가운데에서 Alt Shift 키. 네, Shift 키를 누르면 어, 이렇게 정사각형 그려지는데, 자, Shift 키는 떼고요. 그래서 요 바깥쪽, 자, 요 라운드에 맞춰서 예, 모니터의 화면이 되겠죠. 네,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또 임시의 컬러로 예, 또 색을 넣어줍니다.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Alt Delete 키. 자, 그럼 여기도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어, 둥그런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또 레이어를 만들어주고, 자, 요거는 네, 이름을 파트 이, 네, 파트 쓰리. 자, 요거는 세, 어, 세 개의 레이어를 같이 잡고 그룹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모니터라고 이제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layer 삼 번은 어, 이거는 pen tool로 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쪽을 따서 색을 칠하고 mirror를 이용해서 합치는 방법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pen tool을 이용해서, 자, pen tool을 이용할 때 아, 여기 모드를 path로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path로 예, 바꿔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 자, 출발할 때 클릭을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Bezier handle이 나오죠. 네, 그 상태에서 한 이 정도에다가 그려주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클릭. 자, 여기는 수평으로 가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바닥은 어, 평면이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 네, 조금만 더 내려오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어, Alt 키를 이용해서 예, 이렇게 막아주도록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또 Control Enter, 그 다음에 Alt Delete 키, 그 다음에 Control D, 어, 이거를 이제 반대편에 그 mirror를 해야 되겠죠. Control J. 그래서 layer를 하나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Edit Transform, 그 다음에 Flip Horizontal. 그래서 대칭으로 복사를 해서 네, 여기를 막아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어, 틈이 없게끔 네, 작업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요 layer를 합쳐야 되겠죠? 네, Control E. 자, 여기는 돔이라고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요것도 완성이 됐고요. 어, 일단 눈을 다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에 그 뭐 씨디롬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자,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어, Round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radius는 이십으로 바꿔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이러면 대칭으로 해야 되는데, 그럼 가운데에서 그 다음에 Alt Shift 키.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위치는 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할 때는 요 Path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 Control Enter죠. 네, 또 Control Enter, 또 layer를 만들어주고, 네, 씨디롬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여기도 색을 하나 일단 넣어줘야 되겠죠. 네, 일단 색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음, 뭐 나중에 작업을 해도 되긴 하는데요. 자, 여기는 자, 요걸로 한번 잡아 볼게요. 그 single row marquee tool이 있는데, 자, 요거는 한 줄로만 이렇게 잡아주는 selection입니다. 요거는. 네, 그래서 확대를 해보면은 딱 일 픽셀만 잡는 거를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일단 Alt Delete 키를 눌러주게 되면은 어, select 해제할게요. 네, 그럼 이렇게 한 줄로 어, 라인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지워주면 되죠. 네, 그래서 여기는 삭제를 해줍니다. 네, 이거는 나중에 이제 parting이 될 거예요. Parting line. 네, 그래서 요 이미지를 불러와서 어, 지우개로 지우셔도 되고요. 그럼 지우개로 예, 끝에 부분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opacity가 어, 좀 내려져 있었는데, 네, 백 정도로 올려서 네, 끝부분이 나와 있는 부분을 삭제를 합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요거는 이름을 parting line으로 쓰겠습니다. 네, 그럼 요것도 끝났고요. 자, 그리고 어, 애플 로고가 어, 들어가 있죠. 자, 애플 로고는 제가 어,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갖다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컨트롤 A, 컨트롤 C, 네, 그 다음에 컨트롤 V. 요 화면 다루는 법 아시죠? 예, 키보드의 F 키를 눌러주면은 그 화면을 이렇게 넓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컨트롤 T, 그래서 스케일을 이용해서 네, 여기 로고에 맞춰서 작업을 합니다. 자, 약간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로 예, 처리를 하고요. 자, 요거는 로고. 자, 요것도 눈을 꺼주고요. 아, 좀 상당히 크네요. 예, 다시 좀 작업을 할게요. 어, 작아진 사이즈의 이미지를 다시 키우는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네, 상당히 좀 넓게 되어 있는데, 음, 자, Shift 키를 이용하면 이렇게 좌우로 벌릴 수가 있죠. 이게 둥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요. 다시 로고. 자, 눈, 눈을 또 껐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그 스피커 구멍들이 있는데, 아, 여기는 아마 그 뜨거운 공기를 어, 내뿜는 뭐 구멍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여기는 서클을 이용해서 예, 작업을 할게요. 일단. 자, 또 레이어 만들어주고, 자, Alt Delete 키. 이거는 같은 간격으로 복사를 해서 나중에 그 distort를 이용해서 이런 모양을 어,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옮기게 되면은 어, 픽셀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 픽셀에 맞춰서 예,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레이어를 한 번에 다 합칠게요. 또 다시 복사. 예, 계속해서 오 픽셀만큼 어, 이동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오 픽셀. 네, 또 레이어 또 합치고요. 컨트롤 E. 그 다음에 요것도 잡아서 네, 오 픽셀. 네, 된 것 같습니다. 또 레이어 합쳐주고요. 자, 위치가 좀 올라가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주고, 어, 삐져나간 부분은, 어, 삭제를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홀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또 다시 위쪽으로 복사를 해야 되겠죠. 위쪽에도 스피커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Alt키 눌러서 그대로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또 컨트롤 J나 또는 Alt키를 이용해서 어, 복사를 또 이렇게 해줍니다. 자, 약간 엇갈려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약간 좀 내려줄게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또 삭제를 해야 되겠죠. 자, 필요 없는 부분들은 지워줍니다. 자, 요거 layer 합쳐야 되겠습니다. 컨트롤 E, 삭제. 자, 삭제. 네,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는 어, 작업을 하고 나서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 돔 형태에 맞게 그 삐져나간 부분들은 나중에 삭제를 하는 방법으로 처리를 하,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 top이라고 쓸게요. Hole top. 네, 그리고 이제 뒤쪽 부분만 예, 또 완성을 하면 되겠죠. 자, 요거는 또 레이어를 또 다 선택을 하고요. 또 그룹으로 만들어주고, 어, 네, 거치대라고 그냥 썼습니다. 자, 그리고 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음, 뒤쪽 부분은 뭐 그냥 뭐 사각형 하나 그리고 원 하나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marquee tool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게 해서 어, 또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어, 색을 하나 넣어줘야 되겠죠. 자, 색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원을 또 그려주면 되겠네요. 원. 네, 그래서 이렇게 맞춘 다음에 절반을 잘라내고, 네, 그래서 그, 어, 색을 넣어주면 되겠죠. 레이어 또 하나 만들고, 어, 색은 다른 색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센터에 잘 맞아, 막, 맞아 있는지 확인하고요. 네, 잘 돼 있고요. 자, 요거 또 레이어를, 어, 이거 죄송합니다. 레이어 하나 만들어주고, 네, 여기는 거치대, 예, 이라고 썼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됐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나중에 작업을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니까, 아, 요 부분만 작업을 하면 되겠네요. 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어 주고, 자, 이거는 또 가이드라인을 쳐서 예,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그 round rectangle tool을 이용해서 자, 여기서부터 쭉 그려오면 되겠죠. 네, 좀 값이 좀 적은데 레, radius를 뭐 한 삼십 정도 주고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Alt Delete 키. 네, 일단 임시 색을 하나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select가 된 상태에서 가운데의 영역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에 또 원을 그려줘야 되는데, 음, 자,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적당한 크기로 예, 원을 그려줍니다. 자, 센터가 아, 맞아야 되겠죠. 자, 임시로 또 색을 하나 넣어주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 나중에 또 작업을 해서 이쪽으로 아래로 어, 복사를 해주면 됩니다. 자, 가이드라인을 쳐서 어, 센터 라인을 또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출발하는 원을 또 하나 그려줍니다. Alt Shift 키. 자, 그리고 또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고요. 아, 레이어를 같은 데에서 했네요. 잠깐. <laughs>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자, 레이어를 하나 만들고, 어, 여기다가 색을 하나 넣어야 되는데, 네. 자, 가이드라인을 다시 한번 만들어주고, 자, Alt Shift 키. 또 레이어 만들고, 어, 임시로 또 색을 하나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요, 어, 이 뒤쪽에 파이프 형태는 어, 요걸 하나를 만들어서 나머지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어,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음, 요거는 측면도로 네, 일단 입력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고요.
음, 별도의 레이어로 만들게요. 왜냐면은 이, 이 쇠파이프는 계속해서 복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 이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만들고 또 임시로 또 하나 색을 부어줍니다. 자, 요거는 어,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요거, 그쵸? 네, 이제 측면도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레이어를 또 만들어 주고요. 자, radius를 좀 얇게 줘야 되겠죠? 한 오 픽셀 정도 주고 그려와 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Alt Delete 키. 네, 임시 컬러 또 넣어주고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 작업하는 데 있어서 좀 조금 얇게 된 것 같은데, 네, 좀 더 다시 한번 조금 더 두껍게 주도록 할게요. 어, 가이드라인을 쳐서 작업을 하면은 정확하게 원하는 사이즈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약간 여유 있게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안에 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Alt Delete 키. 또 레이어를 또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자, 요거는 어, radius를 한 이십 정도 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려와 주면 되겠죠. 자, 이왕이면 가운데에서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 자, Alt 눌러주고, 어, 사이즈가 좀 안 맞네요. 음, 센터가 아닌데 그러면은 끝에서부터 그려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Alt를 누르고 빼주면 되겠죠. 네, 그리고 나서 또 색을 하나 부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준비는 다 됐네요. 그쵸? 네. 그러면 이제 가이드라인은 일단은 다 뭐 없애도 되고요. 없애려면은 컨트롤 키 누르고 그 세미콜론인가요? 그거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하이드가 됩니다. 네, 그러면 그 다음 강좌에서 이제 채색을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뭐 따라하는 데 있어서 그 어려운 부분은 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